축구선수 김영욱은 좀 경기장에서 많이 좀 터프하다는 소리 많이 듣고 좀 외모가 조금 부드러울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경기장에서 보신 팬분들은 좀 약간 전투적이다. 또 경기장에서의 터프함이 좀 이미지랑 좀 다른 플레이를 하는 것 같다 해서 많은 팬분들이 이제 의아해하는 부분도 있고, 또 남성 팬분들은 좀 많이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고, 또 밖에서의 저는 그냥 좀 축구할 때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어쩔 때는 좀 차분한 면도 있는데 또 어쩔 때는 좀 항상 긍정적이게 좀 살려고 하다 보니까 좀 터프하다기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이미지를 좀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세계적인 선수들 봤을 때는 볼을 좀 이쁘게 차고 좀 영리하게 차고 또 쉽게 쉽게 하는 스타일을 좀 워낙 좋아하는데, 그거는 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보다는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연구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좋아하는 플레이는 그런 거고, 또 제가 선호하는 거는 이런 제가 보여줄 수 있는 운동장에 보여줄 수 있는 터프함과 헌신적인 거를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전남 하면 뭐 솔직히 말하면은 타 구단, 좋은 기업 구단에 비하면은 조금 실력 면에서는 좀 뒤처질 수 있는데, 열정이나 선수가 가족적인 분위기 속에서 또 열심히 하려고 하는 끈끈한 축구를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연구도 하고 있고, 또 그렇다 보니까 좀 그 팬분들도 경기장에 오시면은 전남 하면 끈끈한 축구 하나 정도는 진짜 한다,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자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올 시즌 하면 작년과 다르게 작년에 저희가 좋았던 모습을 좀 보여줬고, 또 올 시즌은 더 많은 기대를 하기 때문에 초반 흐름을 봤을 때는 좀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는데, 최근 2연승 그리고 FA 포함해서 3연승인데 전남 팬분들이 많이 경기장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시는 결과라 생각하고, 또 올 시즌에 저희가 상위 스플릿 이상의 또 FA컵에도 좀 저희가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잡고 있고, 저 또한 한 단계 성장해서 더 큰 무대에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전남 하면 많은 의미가 좀 부여되는데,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기에 유스 산하에서 커왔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남들보다는 더 애정이 깊고 또 제가 더 잘해야겠다는 그런 책임감도 드는 팀이에요. 그리고 팬분들도 저희 유스 출신이다 보니까 더 많이 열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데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더 잘해야겠고, 또 제가 여기서 잘하고 또 더 큰 선수가 돼서 또 더 큰 빅리그에서 진출할 수 있으면은 여기 전남 하면 뭐 지동원 선수도 있고 윤승현 선수도 있는데 그 더 나아가서 김영욱 선수가 더 멋진 선수다라는 걸 팬분들한테 꼭 보여주고 생각이에요. 네. 전남에서 제 역할은 아무래도 그 수비, 공격 역할의 중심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데, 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신경 쓰는 부분도 있고, 또 공격에서도 또 나갈 때 연결 고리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, 많은 미드필더가 할 수 있는 요소가 좀 많은 편인데 실수 없게 좀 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렇게 하고 있는 역할을 받고 있어요. 아무래도 중계로 보시지 마시고 여기 전남에 직접 여기 구장에 찾아오셔가지고 저희 선수들하고 소통하면서 경기를 직관하셨으면 하시면은 훨씬 더 재밌고, 또 여기 지역사회나 그 운동장이 다른 타 구단에 비하면은 좀 작은 규모지만 좀 여기 그라운드랑 펜스랑 좀 가깝게 돼 있어요. 직접 오시면은 확실히 더 재밌고 하시니까 직접 오셔서 응원을 해주시면은 저 선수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겠고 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. 항상 저는 개인보단 팀이 잘 돼야 제 개인 목표가 산다고 생각하고 있고, 그렇지만 올 시즌에 조금 목표를 크게 잡으려고 하면은 항상 공격 포인트에 대해서는 조금 미드필더 보니까 많진 않지만 올 시즌에는 제 공격 포인트가 많을수록 팀의 비중이 더 크다고 생각하고 팀에 도움이 된다 생각하니까 올 시즌에 10개의 공격 포인트를 좀 이루고 싶다 생각하고 있어요. 경기장에 오셔가지고 항상 이렇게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응원해 주시는데 그에 못지않게 저희 선수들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운동장에서 땀 흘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많은 팬분들 오셔가지고 저희를 응원해 주신다면 결과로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잘하겠습니다. 예, 전남 축구는 직관에서에 있어서 생생한 축구를 열기를 느낄 수 있으니까 꼭 가족분들하고 친구들이랑 해가지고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